안녕하세요. 준쌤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이십이 번 지문 보도록 합시다. 아, 이십일 번에서 지문에서 보여줬던 이 생면, 생면으로 이렇게 파스타 하면 되고 여기 anchovy, anchovy 페이스트 넣어가지고 냠냠냠 맛있게 비릿하면서도 맛있는 파스타가 되겠죠. 음, 맛있겠다. 어, 또 갑자기 또 먹고 싶네. 어. 자, 첫 번째 지문 문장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제 학습자들이 이제 function, 기능을 하게 됩니다. function은 여기서는 tion이면 주로 명사이기는 하지만 여기 위치상 보니까 지금 서술어 자리니까 서술어 기능, 기능하다라고 해석을 합시다. 명사는 기능, 동사로는 기능하다. 기능하는 곳은 여기에서 그렇대. Complex developmental 그러면은 발달적이고 cognitive 하면은 인지적인, 인지적인이고 그리고 그리고 신체적인 그리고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시스템 체계 안에서 학습자들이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학습자들이 기능을 한다는 거는 뭔가를 배우고 그걸 활용한다는 얘기인데 그런 거는 어디에서 그런다고 그랬지? 맞아. 복잡한 이런 체제 안에서 그렇다라고 한대. 이번 문장 연구자들과 리서치 연구와 theory 이론이겠지. 연구와 이론인데 어, 다양한 분야에서 오는 이런 연구와 이론이 복수명사 취급했죠. have contributed 여기는 기 어디에 기여하다. 어, 기여하는 건데 뒤에 이제 to가 나오죠. 여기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근데 어디에 기여를 했냐면 evolving understanding 음, 이해를 evolving 이것은 진화 그러진 않겠지. 이제 발전시키다. 이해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해 왔습니다. 근데 발전시키는데 어떤 내용인지는 뒤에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 음, 여기에서 that은 아예 그냥 표시를 좀 해놓자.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놓으면 여기는 음, 동격이야, 동격. 동격의 that이야. 뒤에 문장의 구성 요소가 완전하다는 얘기겠지. 모든 학습자들이 이제 배우고 성장하고 그리고 배우게 됩니다. 어, 어디서 배우는지는 뒤에 또 설명을 할 거야. 어, 문화적으로 defined 어, context. 그럼 defined 하면은 우리가 한정 짓다, 한정된 방식으로, 한정된, 아주 정해지고 한정된 방식으로 어, culturally defined context. 여기 또 파란색이 돼야 되는데 빨간색으로 나왔네. 자, 파란색으로 이렇게 볼게. 한정된 문화적인 맥락에서, 문화적인 맥락 안에서 문화적으로 한정된 방식으로 성장을 해서 학습을 하게 된다는 것에 대한 이해를 이해에 이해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기여를 해 왔습니다. 아유, 말이 참 길다. 그치? 여기 that부터 문장 끝까지는 음, understanding, 이해를 발전시킨 것에 대한 동격이야. 그러면은 동격의 이해는 지금 understanding에 대한 내용은 뭐냐면 학습자들이 성장하고 배우는데 어떻게 배운다고? 서로 각기 문화에 맞춰서 문화로 문화적으로 한정된 그 방식으로 학습하고 배우게 된다는 거지. 음, 각각 다 다른 방식으로 배운다. 이런 얘기를 생각하면 될 거야. 어, 여기 삼 번 문장에 while은 반면에라고 해석을 할 거야. 반면인데 어, 어떤 내용이 이제 상반되는지는 우리가 시험이니까 내신이니까 알고는 있어야 되겠지. 이제 사람들이 share, 함께 공유는 한데, 이제 공유는 하지만 각각의 이런 형, 현상이 음, 이러한 현, 각각의 이러한 현상들이 만들어지는데 어떤 것에 의해서 만들어지냐면 개인의 precise, 정확한 precise 경험, 아, 개인의 정확한 경험으로 이런 게 만들어진대. 그러면 여기 대조되는 게, 상반되는 게 이런 거겠네. 개인의 경험으로 만들어진다고, 이런 현상들이. 어, 구체적인 내용은 한번 살펴봅시다. 어, 이제 인간들이, 사람들이 함께 공유하는 것은 인간의 뇌의 구조와 어, processes, 이런 처리 과정들을 함께 공유를 한대. 어, 너도 같고 뇌의 구조는 너도 같고 쟤도 같고 사람들이 지금 비슷하다고. 그치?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어, fundamental experiences, 아주 기본적인 경험이야. 구체적으로 이런 예시가 있겠지. Such as relationships within uh, with the family, 가족에서의 관계. 그리고 아, 또 그냥 그치, 관련 있는 단계, 그치, 관련 있는 단계. 그리고 더 많은 것들과 같은 아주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경험뿐만이 아니라 아, 경험도 그렇고 뇌가 뇌의 구조와 뇌의 처리 과정을 함께 사람들이 공유한다. 다른 말로 하면 아, 같은 부분이 있다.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반면에 each of these phenomena, 이러한 현상들의 each는 우리가 저기 봐야지. each는 각각의, 항상 단수 취급하니까 여기 단수 동사 사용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각각이 각각의 현상들이 is shaped, 형성이 되어집니다. 어, 방법은 다음과 같겠지. 개인의 정확한 경험으로 만들어진대. 아, 개인의 정확한 경험으로 만들어진다. 이게 앞문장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야 되니? 맞아. 사람들이 문화적으로 각기 한정된 곳에서 한정된 방식으로 학습을 하기 때문에 각각 경, 각각의 개인이 각각의 문화에서 겪는 것에 의해서 이러한, 형- 이러한 현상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겠지. 그래서 사 번 문장에서 보면 이제 학습이라는 게 일어나지는 않는데 같은 방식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이유는 다음과 같대. 문화적인 영향이 영향이 있겠지. 어디서부터? 어, from the beginning of life. 삶의 이제 시작부터, 태어날 때부터, 인생의 시작부터 아주 영향력이 있겠지. 누가? 문화적인 영향이 문화적인 영향이라는 게 영향이 있는 거야. 여기서는 influence가 동사도 있지만 명사로 사용이 된 거야. 이러한 생각들 생각 이제 이러한 생각들인데 intertwining. 와, 요거는 단어 꽤 괜찮은데 이거 빈칸에 나와도 손색이 없는 단어입니다. 그치? 빈칸에 나와도 손색이 없는 단어입니다. 이라는 뒤죽박죽 섞여 있는 뒤얽힘이겠지. 학습과 문화에 대한 이런 뒤얽혀 있는 이러한 생각이 have been supported, 아주 지지되어져 왔대. 누구? Research, 연구에 의해서. 그렇지. 연구에 의해서 뒷받침되어 왔대. 근데 연구인데 research on 하면은 항상 같이 쓰이는 거야. 무엇에 대한 무엇에 대한 연구.
어디에 연구? Many aspects 하면은 측면이겠지, 측면. 이제 학습이라는 것과 developing, development, 발달이라는 것에 대한 학습과 발달의 어, 많은 측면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뒷받침되어져 가고 있대. 되어져 왔대. 그치? 어, 여기서는 꼭 하고 싶었던 얘기가 이제 학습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그치? 또 하나는 이제 개인의 이제 땡땡땡 경험이지. 이게 어떻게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거지. 땡땡땡 경험이 어떤 거? 맞아. 문화적인 경험. 왜 문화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각기 문화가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음. 자, 요렇게까지 요거 정리해 놓을 수 있겠죠? 끝. 우리 다음 질문 있으니까 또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